신기한 퀴즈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문제는 총 일곱 문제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. 숨은 단어는 세 개이고 세 글자 이상입니다. 단어 방향을 잘 보고 찾아주세요.
집중해서 찾아주세요. 시간은 육십 초입니다.
시간이 다 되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공연장, 생강차, 사 차원. 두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.
집중해서 찾아주세요. 시간은 육십 초입니다.
시간이 다 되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탈취제, 에너지, 학습지. 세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.
집중해서 찾아주세요. 시간은 육십 초입니다.
시간이 다 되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꽈배기, 거북선, 강강술래. 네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.
집중해서 찾아주세요. 시간은 육십 초입니다.
시간이 다 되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달맞이, 옥토끼, 소원 성취. 다섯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.
집중해서 찾아주세요. 시간은 육십 초입니다.
시간이 다 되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전단지, 여행용, 황설탕. 여섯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.
집중해서 찾아주세요. 시간은 육십 초입니다.
시간이 다 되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배짱이, 병아리, 목화솜. 일곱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.
집중해서 찾아주세요. 시간은 육십 초입니다.
시간이 다 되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어묵탕, 물티슈, 영양크림. 감사합니다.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